예레미야 32장 6절에서 15절, 구약성경 1103쪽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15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시위대 뜰 안 나에게 와서 이르되 청하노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내게 있고 물을 권리가 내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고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매매 증서에 인친 증인 앞과 시위대 뜰에 앉아있는 유다 모든 사람 앞에서 그 매매 증서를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이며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증서 곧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은 매매 증서를 가지고 토기에 담아 오랫동안 보존하게 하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대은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성찬을 행했습니다. 성찬은 거룩한 하나님의 예식, 즉 성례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성찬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성찬을 행할 때마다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언젠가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 또한 우리는 기억합니다. 사도행전 1장 11절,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너희가 본 그대로 하늘에서 다시 이 땅으로 내려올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성찬 또한 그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시행해야 되는 예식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6절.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이 떡과 잔을 먹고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다시 오실 그때까지 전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성찬이라는 것은 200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기억하게 하는 상징과 동시에 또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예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는 영원한 어린 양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그날이 오면 더 이상 사망이 없고 눈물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을 것입니다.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그날에 생명수 샘물을 마실 것이며 생명나무의 실과를 따먹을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그날, 그 종말의 날을 기다리고 사모하면서 우리 이 땅에서 맛보기로 성찬, 성례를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례는 눈에 보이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약속의 보증과 징표로 성례를 제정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로만, 구두로만 계약하신 것이 아니고 계약서에다가 사인을 하시고 도장을 찍어 주신 것이 바로 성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행하는 성례는 예수님이 약속하신 그 말씀에 대한 보증수표와 같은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례에 대해서 배우려고 합니다. 성례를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지만 특별히 은혜 언약의 표와 인이다. 은혜 언약에 대한 사인과 실이다. 예수님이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표와 인으로서 이 성례가 가지는 의미를 한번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대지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성례의 의미. 둘째, 성례의 시기. 세 번째, 성례의 효력입니다. 의미와 시기와 효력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92문답, 제가 문을 읽고 여러분 답을 한번 읽어주십시오. 문 92, 성례는 무엇입니까?
신자들에게 나타나고 인쳐지며 적용됩니다. 여러분, 성례는 그리스도와 새 언약의 은덕을 받아 누리는 수단입니다. 즉 은혜의 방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말씀이 은혜의 방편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스도와 새 언약의 은덕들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말씀으로만 말씀하지 않고 눈에 보이는 말씀으로 감각적인 표를 통해서 그 말씀을 확증하고 계십니다. 도장을 찍습니다. 계약했다, 약속했다, 이것을 말로만 끝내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은 눈에 보이는 방식으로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아담에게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보여주십니다. 노아에게 무지개를 보여주십니다. 아브라함에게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를 지나가는 것을 보여주시고 할례를 행하게 하십니다. 모세에게 성막을 지어서 그 성막의 십계명 두 돌판을 간직하게 하십니다. 다윗에게 다윗의 왕위를 보존해 줄 것을 약속하시면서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통해 성전을 짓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눈에 보이는 방식으로 보면서 하나님 하셨던 약속과 언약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예레미야 말씀에도 바로 그 언약, 약속을 기억할 수 있는 보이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땅 매매 증서입니다. 그것도 자기 땅이 아니라 자기 사촌의 땅. 오늘 말씀 7절부터 11절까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부터 11절. 예. 시작. 보라, 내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무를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시위대 뜰 안 나에게 와서 이르되 청하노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내게 있고 무를 권리가 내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17세겔을 달아주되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고 법과 규례대로 봉인하고 봉인하지 아니한 매매 증서를 내가 가지고. 예.
여러분, 우리가 흔히 땅이나 집을 사고 팔 때 어떻게 합니까? 그냥 돈만 가지고 가가지고 돈 주고 나 이 땅 샀습니다, 이렇게 말만 하면 되는 것입니까? 거래를 했다는 매매 증서가 있어야 됩니다. 땅을 샀다는 그 증서가 있어야 됩니다. 땅 매매 증서에 양쪽에 도장이 찍혀 있어야지 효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는 동사무소에 제출합니다. 동사무소가 아니고 뭐 바뀌었습니다. 행정복지센터입니다. 하여튼 등기를 하게 됩니다. 땅을 사서 그냥 도장만 찍는 것이 아니라 등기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그 주민센터의 공무원이 그 땅의 소유주가 바뀌었다는 것을 기록하고 증거로 남겨놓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나타나셔서 너 그 사촌의 밭을 사줘라. 그냥 말로만 사는 게 아니라 증서를 써서 봉인해라. 증서를 쓴다는 말은 사인한단 말이고 봉인한다는 것은 실입니다. 사인과 실, 증인을 세워라. 은을 저울에 달아줘라. 법과 규례대로 봉인하고 또 봉인하지 아니한 매매 증서를 가지고 토기에 담아서 오랫동안 보존해라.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지금 예레미야 시대는 도대체 어떤 시대입니까? 이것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겠지만 다시 돌아올 것에 대한 약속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밭을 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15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레미야 32장 15절 시작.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그러므로 오늘 말씀의 이 성례의 의미는 뭐냐면 보이지 않는 약속의 말씀에 대해서 가시적인 표가 있고요, 효력 있는 인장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매매 증서가 지금 두 장이라고 합니다. 하나는 봉인되어 있고 하나는 열려 있습니다. 한 장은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이 매매 증서의 내용이 무엇인지 보라 라고 가시적으로 보여주는 증서가 있고, 하나는 봉인되어 있습니다. 그 증서가 효력이 있다는 것을 확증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표와 인입니다. 이게 성례의 의미입니다. 우리가 이 세례와 성찬을 통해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말씀으로 표와 인의 의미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례의 시기가 언제이냐? 아까 잠깐 언급했지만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예레미야가 아나돗의 밭을 삽니다. 사긴 사는데 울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16절, 17절 보십시오.
예, PPT 없습니다. 16절 17절 시작. 내가 매매 증서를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넘겨준 뒤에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천지를 지으셨사오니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니이다. 24절과 25절 한번 띄워주십시오. 앞에 24, 25절 시작. 보옵소서, 이 성을 빼앗으려고 만든 참호가 이 성에 이르렀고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이 성이 이를 치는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으니 주의 말씀대로 되었음을 주께서 보시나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내게 은으로 밭을 사며 증인을 세우라 하셨으나 이 성은 갈대아인의 손에 넘기신 바 되었나이다. 슬퍼하면서 기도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제가 밭을 사기는 사는데요, 하나님, 이제 곧 저 갈대아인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이 나라를 멸망시킨다고 말했지 않습니까? 지금 이 시기는 시드기야 왕 10년째입니다. 남유다는 시드기야 왕 11년에 망하거든요. 그러니 내년이 되면 느부갓네살이 쳐들어와서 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모든 사람들을 포로로 끌고 갈 것입니다. 모든 성전 기물들을 다 가지고 갈 것입니다. 이런 시기에 밭을 사라니, 하나님, 이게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이것은 마치 1909년에 대한민국에서 땅을 사라는 것과 같습니다. 1년만 지나면 일제가 쳐들어와서 모든 땅을 다 수탈해 갈 것인데 왜 굳이 그 땅을 1년 전에 사가지고 등기를 하라는 것입니까? 그 의미가 무엇입니까? 이것이 약속의 말씀에 대한 보증이 되는 것입니다. 확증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하신 여러 가지 말씀이 있지만 그 말씀을 간략하게 두 가지로 말하면 이런 것입니다. 너희는 반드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평안하다 평안하다는 거짓 선지자의 말을 믿지 말라. 너희는 반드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야 된다. 두 번째, 그러나 너희는 70년 후에 반드시 포로에서 돌아올 것이다. 이게 예레미야에서 나오는 핵심적인 두 가지 말씀입니다. 내가 온 유다를 바벨론 왕에게 넘기리니 그가 그들을 사로잡아서 바벨론으로 옮겨서 칼로 죽이리라. 예레미야 32장 3절 4절 5절에 계속 나오는 말씀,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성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차지할 것이다. 그가 시드기야 왕을 바벨론으로 끌어가리니 시드기야는 내가 돌볼 때까지 거기 있으리라. 너희가 그 갈대아인과 아무리 싸울지라도 승리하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이제 곧 망하는데 이 망함을 앞에 두고 왜 이 밭을 사러 가시냐? 여러분, 성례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고 나서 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에 대한 확증과 보증으로 우리에게 성례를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찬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성찬을 제정하신 그 날이 언제입니까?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 이제 곧 예수님은 십자가를 향해서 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루만 지나면, 하루도 아닙니다. 그날 밤만 지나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습니다. 그런데 그 죽음을 앞두고 성찬을 제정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누가복음 22장 띄워주십시오. 16절. 예. 16, 17, 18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 기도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예언하셨을 뿐만 아니라 부활도 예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마치 예레미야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기 전에 포로에서 돌아올 것을 예언하고 있는 것과 같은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이제 곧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야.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너희는 계속 이것을 먹고 마시면서 기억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성찬의 제정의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을 약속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 나라가 온전히 임하기를, 완전히 임하기를 소망하면서 이 성찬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날 밤에 그 성찬을 먹고 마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이 땅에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 소망하면서 성찬을 먹고 마시고 있습니다. 이 성례의 효력이 무엇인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91문답, 제가 문제를 읽겠습니다. 성례가 어떻게 구원의 효력 있는 방편이 됩니까? 그것을 시행하는 자의 덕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축복하심과 또 믿음으로 성례를 받는 자 속에 역사하시는 그분의 영의 역사로 말미암아 구원의 효력 있는 방편이 됩니다. 네, 여기 말씀은 로마 카톨릭 교회가 성례를 시행하면서 오류를 범했기 때문에 그 오류를 시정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례가 성례 그 자체로 효력이 있는 것인가? 성례의 내용과 의미를 모르면서 그냥 무작정 참여하기만 하면 은혜를 받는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세례를 받을 때 그 세례의 의미를 알지 못한다면 세례가 아무런 효력이 없는 것입니다. 성찬을 먹고 마시면서 그 성찬의 의미와 내용을 모른다면 그 성찬이 우리에게 아무런 효력을 미치지 못합니다. 우리는 성례를 제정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성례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이란 무엇인가? 말씀을 붙잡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 말씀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 믿음으로 성례가 효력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의미를 모르고 그 자리에 열심히 참여한다고 해서 저절로 은혜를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우리는 세례를 행하면서 세례를 제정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됩니다. 하늘과 땅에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께서 너희는 가서 제자를 삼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 세례 제정의 말씀에 주님은 약속과 명령을 주고 계십니다. 반드시 내가 다시 오겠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예수님께서 그분의 영이신 성령님을 이 땅에 보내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주고 계십니다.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계시고 일곱 금촛대 사이로 다니고 계십니다. 말씀의 사역자들을 오른손 장중에 붙잡고 계시면서 일곱 교회를 거닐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게 세례의 의미입니다. 이건 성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떡이 내 몸이라고 말씀하시고 이 잔이 내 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찬 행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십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할 뿐만 아니라 부활을 통해서 지금도 살아계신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게 됩니다. 그날이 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여 볼 것입니다. 그날이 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생명수와 생명나무를 먹고 마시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여러분, 성례의 효력은 그 무엇으로도 그 누구로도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영이신 성령님을 통해서만 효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오늘 이 아나돗의 밭을 산 예레미야에게 산 소망이 있었습니다.
포로에 끌려가겠지만 그 포로 70년 후에 반드시 돌아온다. 이 매매 증서를 봉인해서 가지고 있으면서 그 토기를 바라볼 때마다 주님이 우리를 회복시켜 줄 것을 약속하셨다. 그 말씀에 대한 확신과 소망과 기대를 가지고 기꺼이 근족의 밭을 사준 것입니다. 이게 바로 구속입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와 같은 모양으로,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지신 분으로 우리의 가장 가까운 친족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가 져야 될 빚, 우리가 져야 될 죄의 빚, 그 죄악의 대가를 예수님이 홀로 대신 치러주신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성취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구속자가 되셔서 우리가 치를 수 없는 그 빚을, 그 값을 주님이 대신 다 치러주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밭을 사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밭이 이 땅의 밭이 아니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을 우리에게 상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성례에 참여할 때 우리는 바로 그 의미를 기억하면서 세례를 받아야 되고 성찬을 먹고 마셔야 됩니다. 비록 우리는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신 이 땅의 유산을 다 팔아먹었습니다. 우리는 돌아온 탕자와 별 다를 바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한테 우리의 몫을 주십시오라고 받아서는 우리 마음대로 허랑방탕하여서 다 소진해버렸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가서 종이라도 해야겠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이 교회 예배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송아지를 잡고 계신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자신의 아들의 살과 피를 내어주고 계시는 성례입니다. 그 주님의 은혜가 우리로 하여금 하늘을 소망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 은혜의 의미를 기억하면서 성례에 힘써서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 맺겠습니다. 성례는 은혜 언약의 표와 인입니다. 우리는 은혜를 받습니다. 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근데 은혜는 누구이십니까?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말씀과 성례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말씀과 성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됩니다. 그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우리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말씀을 들려주실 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는 말씀으로 도장을 찍어 주셨습니다. 너는 내 아들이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기다리고 있다. 그날을 바라보고 소망하면서 이 땅에 예배를 드리고 교회를 지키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같이.